자, 안녕하십니까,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챔피언 구간 경쟁전 노무브 엔엠피지 모드로 돌려보겠습니다. 첫 라운드 우크라이나에서 온 스투르민스라는 처음 본 사람이네요. 엔엠피지고요. 어, 바로 첫 번째 쉽지 않은 나라인데 쉽지 않은 지, 어, 장소가 처음 나왔네요. 음, 일단 발트, 아니 발칸 반도 쪽 생각이 나는데 어, 아니라면은 과연 어디일지. 요런 소나무들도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온화한 느낌이고요. 반구 자체도 잘은 모르겠거든요. 이게 차 블러도 명확치 않고 일반적인 차 블러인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어렵네요. 뭐 몬테네그로나 북마케도니아 이런 데로 찍음이 어떨지 싶습니다. 전 북마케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상당히 뭐 비슷한 영역이었네요. 뭐야, 가까웠잖아. 세르비아였네요. 일단 발트가 아닌 발칸, 자꾸 이름 두 개 헷갈리는데 발칸 쪽 느낌을 잘 살렸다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는 태국인 것 같습니다. 전봇대 사각 기둥인 것 같고 코코넛 야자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렇게 음 일단 요거 자체 보면은 전봇대 요 애자 insulator라고 하는 게 하나 있잖아요. 한쪽에 하나 있으면 보통 이 반도 쪽인데 제가 꺼림칙한 이유가 약간 말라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위쪽으로 당겨줘야 될지 어떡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약간 비대칭적으로 insulator 하나만 있는 요거 가지고 수라타니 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과연 상대는? 네, 비슷하게 보냈네요. 답은 나콘시 타마라 주였네요. 상대는 주를 맞췄네요. 좋습니다. 영역 자체를 맞췄고 일단 쉬운 라운드 하나 아니 어려운 라운드 하나 맞췄는데 데미지가 일 배라서 이거 이천이십삼 찍혀있고 저기 집이 딱 하나 있는데 뭔지 잘 안 보이네요. 이거 엄청 평평하고 하니까 그냥 헝가리 같은데 찍어도 될 법하고 평평한 뭐 이탈리아의 요런 영역도 될 것 같은데 저기 이탈리아 집 같진 않고요. 뭐 루마니아, 불가리아의 평평한 요런 데 볼 수도 있는데 남서쪽으로 일단 아예 아무것도 없고 어 평평한 거 뭐 네덜란드나 이런데? 근데 거기 집들 같진 않습니다. 또 다시 생각을 해보면 그렇고 헝가리? 헝가리 집 같지는 않은데 해칭용으로 그냥 헝가리 찍고 뭐 여기 가능성 높겠지만 뭐야 <laughs> 뭐야, 바로 앞이었네요. 그냥 헝가리 중앙 찍었는데 진짜 운이 좋았죠 방금. 야, 이거 뭐야. 그랬고요. 자, 이거 까만 차 있죠. 까만 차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 맞겠죠? 일단 느낌 자체가 그렇고 태양 뭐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남반구 되는 걸까요? 일단 우루과이 찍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은데 무서운 게 약간 요런 미시오네스죠. 근데 미시오네스는 딱 보면, 보면은 이렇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산 많고 이러니까 우루과이 중에서 좀 북쪽으로 당겨가지고 이 빨간 흙 느낌을 살려줘서 좀 브라질 가깝게 찍는 게 어떨지 싶네요. 그렇고요. 태국? 뭐 아마 아닐 것 같습니다. 요 차 자체를 보면 우루과이, 엔트레리오스, 코리엔테스였네요. 답은. 그러니까 뭐 느낌 자체는 비슷했지만은 이쪽이었네요. 우루과이가 아닌 옆나라였고. 다음 대체 어디야? 희한한 블러의 차인데 이천십칠 년 찍혀있고 이게 대체 어디죠? 가나인가요? 에? 아니 희한한 차인데 아니 가나일까 될 수가 없는데 이게? 어디지? 잠깐만, 어... 일단 여기 냅두고 가나에서 한번 되는 게 있나 봅시다. 여기? 커버리지가 있긴 한가요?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걸로 알고는 있었는데 요거? 에이, 요거 아니죠. 응? 잠깐만, 일단 특이한 차하고 아, 가나인가 진짜? 엄청난 도박인데요. 아니면 옆나라? 뭐 여기도 될 수가 없는데 여기가 좀 말라있긴 하죠. 근데 아, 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laughs> 던지는 걸 수도 있는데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가 아니라면은 이쪽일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가나였는데 여기였네요. 나이스 지지. 어, 방금은 좀 살떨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도로, 그 지도상에서 도로가 좀 두껍게 표시되네요. 아까는 그냥 아예 뭐 양옆으로 바로 물가 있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도상에서는 오른쪽 부분이 조금 더 육지가 있는 것처럼 표시가 됐는데 상대가 찍은 데가 제가 가려고 했던 데요. 저 처음에. 아무튼 잘 바꿔줘서 다행이고 이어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Russia ist toll, 루시아는 멋지다라는 독일 사람이네요. 엔엠피지고요. 첫나라 남아공, 어, 선인장도 있고 이런저런 거 생각하면은 그케베르하나 더반 근처에 coverage가 생각이 나는데 이런 거 항상 고민이 되죠. 과연 이 아래쪽 중에서 어디를 갈지. 아래쪽 맞긴 하겠죠? 음, 뭐 적당히 사이로 가줄까요? 이런 대로? 그렇게 해주죠 뭐. 상대는 저쪽 같고 그케베르하 쪽이었네요. 그러니까 포트 엘리자베스 이쪽이 사실 여기보단 조금 더 이제 푸른 느낌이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어려웠고 이것도 어렵죠. <laughs> 우측 통행 나라들 중에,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긴 한데 나무들 자체가 미국 쪽보다는 사실 요런 데 느낌이 나긴 하네요. 음, coverage 연도를 한번 봐줄까요? 근데 찾고 있었는데 안 보인 것 같고요. 엔엠피지에서 그 연도를 좀, 아, 여기 있네요. 이천십구? 체코? 에이, 될 수가 없죠. 스웨덴은 그냥 찍겠습니다, 전. 이천십구 스웨덴 있으니까. 어, 저희가 맞았네요. 이천십구 노르웨이도 있나 보네요. 제가 처음 생각했던 영역이 사실 이쪽이긴 했는데 스웨덴 뭐 그런 걸 메타를 활용해줬고, 어, 가드레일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 일단은 유럽 생각을 해줄 수 있겠죠. 유럽이었다면 참 좋겠고, 이런 거 가지고는 노르웨이 찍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요? 아까랑 비슷한 영역 결국 찍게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볼게요. 상대도 비슷한 거 가져온 것 같고 트론다임 쪽이었네요, 이건. 좋습니다. 네, 두 판 연속 노르웨이였네요. 독일에서 온 루시아, Russia ist toll 아주 잘 맞춰주고 있고, 계속 이런 라운드만 나오는데 참. 음, 이렇게 나무들이 섞여있는 느낌이죠. 요 고사리 때문에 어... 일단 우측 통행이고 전 여기 가고 싶거든요. 아, 큰일 났다. 아니, 나 옮길게요. 이게 왜 그리스지? 그래도 대륙은 맞춰서 다행이네요. 그리스라고요? 저건 진짜 쉽지 않은 그리스입니다. <laughs> 어, 전봇대야 그리스인가 싶긴 한데, 야, 어렵네요. 어렵고, 이거는 높은 확률로 이탈리아고, 와인 산지 이탈리아, 포플러 나무 있고, 뭐 피렌체 근처 찍어볼게요. 이렇게. 오, 베네치아 위쪽이었네요. 트렌토, 우디네 근처. 저는 몰랐는데 저렇게 위쪽일 줄은. 자, 뭐 그건 우루과이겠죠? 근데 흙이 왜 이렇게 빨갛냐. 우루과이 폴 있죠? 삼지창처럼 생긴 거. 흙길에 웅덩이 고인 것도 참 우루과이스럽다고 할 수 있고요. 그것도 그냥 위쪽 같긴 하네요. 아까랑 비슷한 느낌으로 갔다가 좀 가져가 줄게요. 우루과이 위쪽 한번 가보면 <laughs> 우루과이 남쪽. 음, 이게 약간 브라질에 사실 요쪽도 가깝긴 하죠. 추이. 그건 그냥 사실 아, 뭐 암튼 요 라운드부터 고민을 좀 해주면 이거야말로 미국? 길이 좁긴 한데 이거 미국 될 것 같거든요. Eastern white pine 같이 생겼죠, 저거. 던지는 게 아니라, 그리고 바닥 질감 자체도 미국에서 볼 법한 그런 느낌? 이걸 어떻게 찍어야 되죠, 근데? 켄터키 버지니아 사이로 한번 가볼까요? 상대는 벨기에. 답은 벨기에. 지지. 어, 이거 <laughs> 상대 잘 맞췄네요. 어, 이게 벨기에라고. 저런 바닥 질감이 그럼 벨기에도 있는데, 사실 제가 저런 거를 벨기에랑 미국을 약간 자주 혼동을 했던 게 저런 탓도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저게 벨기에 질감의 도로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나 보네요.
네, 피드백 됐고 다음 독일에서 온 폴른 에인젤. 어, 동물들 아주 많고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쪽 느낌인데 나무들 자체는 좀 우크라이나에 가깝지 않나 싶고요. 아니라면은 요 러시아 남부? 이천십구 년 오크나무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아서 칼리닌그라드는 좀 지워도 될 것 같고 뭐 벨고로드 정도 찍어볼까요? 음, 저쪽 남부였네요. 확실히 좀 더 남부 느낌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아쉽고요. 어, 노르웨이 생각 납니다. 노르웨이 생각이 나고, 음, 뭔가 잎이 떨어진 나무들이 있는 걸 봐서 생각보다 남쪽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찍혀있고 북 동쪽으로 약간 언덕이 있다라는 거. 뭐 적당히 노르웨이 요 가장 통통한 부분 찍을까요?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트론다임 바로 옆이었네요. 좋습니다. 남아공이고 사실상 요하네스버그 찍어도 될 듯한 분위기라 바로 갈게요. 네, 상대 약간 오른쪽 가는데 왼쪽이었네요. 네, 모르면은 그냥 수도 찍는 거고요. 수도? 네, 암튼 어, 특이한 차인데 흰, 뭔가 흰색이 있네요. 이게 뭐지? 특이한 차. 뭐죠 대체? 저 진짜 모르겠습니다. 생각이 딱히 안 나네요. 아, 루마니아 동쪽이군요. 이건 상대가 잘했다. 아예 생각을 못했네요. 전 그 차블러 보고 저게 어, 대체 어떤 차블러지 이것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아르, 어 뭐야, 나 왜, 나 뭐하고 있냐? 저 엔엠피지라고 했죠? 스스로를 속박하는 플레이 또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거 파타고니아 쪽인데 얼마나 남쪽으로 내려갈지가 고민입니다.
어... 뭔가 산 두 개 사이 끼어있고 좀 말, 말라있긴 하니까 전체적으로 아래로 내려주면 될 것 같네요. 멘도자 뭐 약간 이렇게 가볼까요? 상대는 맨 위쪽 같고 후후이가 맞았네요. 지지죠. 이어서 다음 라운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은 왜, 아, 방금 그 메타가 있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좀 고개 옆으로 돌리니까 바로 네, 어딘지 알 수가 있던 거였는데 제가 엔엠피지로 해버렸고요. 봉우리가 좀 있는 아이슬란드. 동쪽으로 봤을 때 봉우리가 볼록 튀어나온 게 여러 개 있네요. 지금 요런 데 있는 건가요? 일단 모르겠으니 이쪽으로 네, 대략 해칭을 합시다. 아, 이쪽 봉우리였군요. 까비. 나란 맞췄으니 다행이고요. 에이프레임 폴에 뭐 폴란드겠죠 이거? 이렇게 돼 있는 폴에 구멍 뚫려 있으니까. 그리고 집들도 폴란드 느낌 나고요. 적당히 중간. 답은 요 맨 아래쪽. 네, 르셰쇼프? 란데고 스리랑카 바로 갈게요. 요 차 스리랑카 차니까 뭐 상대도 맞추겠죠. 에스파냐에서 온 데이비드 파레데스라는 사람인데 처음 보는 사람 같죠 이분도. 자, 호주에 흙이 왜 이렇게 빨갛지? 여기 될 수도 있는데 전 여기에 좀 더 마음이 가네요. 일단은 이쪽으로 냅둘게요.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상대 웨스턴 갈 것 같고요 아마. 근데 웨스턴 맞았네. 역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그 흙 색깔 메타를 믿는 게 좀 도움이 됐을 수도 있겠네요. 괜찮습니다. 다음 라운드 어디죠 이게? 이천이십일 우측 동행. 다 흰선이고 뭐 어디가 될지 모르겠네요.
스페인? 일단 일로 가볼게요. 역시 스페인 사람. 자기 나라도 알아맞출 뿐더러 어딘지까지 더, 자, 더 정확하게 알았네요. 이거는 뭐 말레이시아 꽤 쉬운 편인 것 같고요. 북쪽으로 뭔가 산이 좀 있고 적당히 뭐 이런 데 찍어볼까요? 말라카 쪽이었네요. 요 산들 바라보고 있는 거군요. 제가 아는 어려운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천이십사에 음, 뭐 미국 아이다호주 정도 생각이 나네요. 왠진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상대 워싱턴? 네, 아이다호가 아니라 살짝 옆에 있는 몬태나주였네요. 옐로스톤 바로 옆이었고, 어, 미국 요런데? 바닥에 올라온 건 없지만 뭐 요런 데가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뉴햄프셔였네요. 완전 위쪽에. 이칠육 점 데미지 깎이고, 음, 어딜까요? 이건 또 처음 보네. 뭔가 요런 데 생각이 나긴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딜까요? 음, 전체적으로 열대 느낌이 나긴 하는데 남미일지 동남아일지 모르겠네요. 음, 동남아로 찍죠. 뭐 말레이시아 그냥 첫 생각이기도 했으니까요. 상대는 멕시코. 멕시코였네요. 어, 귀신같이 알아맞추네. 지지. 멕시코 시티 바로 옆이었군요. 음, 네. 그 아마 저 전등? 뭐라고 하냐. 가로등? 그게 좀 멕시코 메타였을 수도 있겠네요. 저건 좀 처음 보는데 다음에 보면 멕시코 시티 찍으면 되겠죠. 아무튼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